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다시 한번 입장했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 되는 의미로 케이크를 커팅하겠습니다. 나이프를 잡으시고 제 신호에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 신부가 영원히 하나 되는 의미로 케이크를 커팅했습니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날에 제가 여러분께 건배 제의, 축배 제의 드리지 않을 수 없겠죠. 여러분 앞쪽에 준비된 와인잔을 모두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과 내빈 여러분께서 다 함께 축배를 드는 시간입니다. 제가 먼저 선창을 할 겁니다. 제가 신랑 신부님 결혼 축하합니다 라고 하면 내빈 여러분께서는 축하합니다 하고 따라 외치시면서 잔을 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잔을 준비하신 분들께서는 앞쪽으로 살짝만 들어봐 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님이 함께 행복한 축배의 시간을 마쳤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가 고개 숙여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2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정면을 향해서 서주시고요. 자, 내빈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2부를 마무리하며 지금부터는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테이블에 당도하면 내빈 여러분께서는 많은 축복과